민서 오 분 책방, 오늘 가만한 나날이라는 책을 읽고 얘기해보는 거예요. 가만한 나날은 심석고등학교 오빠들 시험범인데 그냥 뭐 중학생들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이라서 내용이 뭔지 간단하게 요약해보세요. 이거는 주인공이 누구예요?
경진이.
나예요, 나. 나로 소설을 하고 있죠.
네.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고 얘는 몇 살에 뭐 하는 사람이에요?
스물여섯 살에 첫 출근을 앞둔.
어리네요. 그죠?
네.
대학생이고 국문과 출신이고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무슨 일을 겪었나요?
네. 블로그에 글 써서 그 광고를 하는 사람에 가서 홍보팀에 들어갔는데.
마케팅에서 무슨 일을 하는데요? 블로그를 작성하면은 마케팅이라는 건 뭘 파는 거네요?
네.
뭘 파는데?
물건이나.
물건을 뭐 후기 좋다고 작성해가지고 어디에 노출돼야 되는데, 네이버에서 만약에 뭐 기저귀 아니 우유 이렇게 검색하면 어디에 노출되게? 네이버 포털에 이렇게 우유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블로그가 딱 뜨잖아. 그럼 어디 노출되려고?
상위권.
상위 노출이라고 해서 첫 번째 페이지에 노출되려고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무슨 일을 해요?
블로그 쓰는 일을 하는데 먼저 컨셉을 잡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떤 컨셉을 잡을까 하다가
컨셉을 잡는다는 게 자기 블로그를 운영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경진이 이름으로 블로그를 운영하는 게 아니나, 아닌가 봐요.
네.
그죠? 그러면 이제 어떤 컨셉으로 잡았어요?
채털리 부인.
채털리 부인. 채털리 부인이 옛날에 어, 남편이 군대 가서 다리를 잃거든요. 하반신이 마비된 사람의 부인인데 그러면 이제 성관계를 할 수 없어요. 근데 그 시절에는 그러면 계속 살았어야 되는데 그 채털리 부인은 되게 욕망에 충실하고 자기 감정에 충실한 사람이죠. 그 사람을 아이디로 쓴 거예요. 그래서 얘가 처음에 직장 가기 전에 막 떨리니까 언니한테, 아는 언니한테 조언을 구하죠.
네.
어떻다고 생각해 보라고?
나는 프로다고 생각.
응. 프로라는 말이 뭐예요? 어떤 사람한테 프로라고 해요? 자기 감정을 다 드러내는 사람한테 프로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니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일에 적응해서 잘 헤쳐나가는 사람.
그죠. 사회가 요구하는 효율성, 생산성에 적합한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 보고 프로라고 하죠.
네.
그러면 여기에 있는 프로는 진정성이 있는 프로인가요? 나, 나 자신으로 살고 있어요?
아니요.
어, 여기에서 얘기하는 프로는 사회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
민서가 나중에 회사에 갔을 때 왜 회사에서 나를 안 알아주냐고 소리 칠 수 없어요. 학교에서도 그걸 못 배운 아이들이 회사에 가서 왜 나를 알아주지 않냐고. 알아주지 않은 건 사회에서 원하는 걸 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사회에서 원하는 가치를 창출해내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생산성의 가치를 창출해내야 되니까 여기 마케팅 잘 써야 되겠네요. 그죠?
네.
그래서 얘는 성공적으로 하나요? 채털리 부인의 컨셉으로?
처음에는
어, 누구, 누구 사진을 갖다 써요? 결혼도 안 했잖아요.
자기 사촌 언니 사진에 키우는 강아지 사진하고 아기 아, 아이 사진을.
음. 음. 그러니까 얘네들은 이제 바이럴 마케팅이라고 해서 인터넷에서 상위로 노출돼 있는 거, 사람들이 막 찾아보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런 거에 마케팅 세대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도 알게 된 거죠. 어, 내가 맞다고 믿었던 것들이 이거 다 지어낸 거였네? 라고 생각하는 거죠.
네.
일반인 블로그가 맨 위에, 어, 맨 위에 노출될 수가 있나? 이런 걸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같이 동기였던 세 명은 누군데?
예린하고 그다음에 홍성식.
음, 그 사람들하고 잘 지내요?
아니요.
왜요?
아니 그니까 뭐 그 얘가 경진이 나는 예린하고 홍석씨 홍성씨를 별로 안 좋게 봤어요.
왜요?
예린은 그냥
예린이는 어떤 사람이었는데요? 여자였어요?
내 일이 적성에 안 맞는다 그랬고
어, 팀장이 같이 일하는 팀장이 예린이한테 어떻게 됐어요?
경쟁심 보고 배우라고 막 짜증내고
어, 뭐 이렇게 뭐 짜증내고 너무 진실되게 쓰니까 거, 진짜 오히려 믿질 않는다고. 아니 뭔가 허점도 보이려, 보이고 그래야 사람들이 믿지 않겠냐고 이게 그러니까 예린이는 어떤 점에서 되게 성실하고 진실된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죠? 그리고 다른 입사 동기인데 나이가 좀 많은 사람들은 나, 사람 하나 있었죠. 그 사람은 팀장한테 인정받지 못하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기도 못하면서 예린이한테 막 뭐라 그러고.
예린이한테 뭐라고 했어요, 그 사람이?
아니 뭐 그렇게 나오는데.
어, 팀장 말고 그 동기도? 어, 그러니까 예린이라는 사람은 좀 자존감이 좀 낮은 편이니까 사람들한테 타겟이 많이 됐고, 이 사람은 일도 못했지만 팀장한테 인정을 못 받으니까 팀장을 막 씹고 그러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직장생활 일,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되게 일상적인 언어로 쓴, 쓴다는 점에서 되게 잘 읽히는 소설이죠. 그죠? 그리고 가만하다라는 거예요. 가만히 아니에요. 가만. 내가 오늘 아프다는 걸 감안해줘 이런 가만이 아니야. 가만히 앉아있어 할 때 가만히라는 그 부사에서 똑같은 형용사거든요.
네.
가만한 나날은 뭘까요? 무슨 말이에요?
원래 뜻은 그냥 움직이지 않고 평화로운 날이라는 건데 얘 이 글에서는 평화롭지 않으니까 반대적으로 반언
반어적인 제목이죠. 내면의 변화와 불안이 계속 있었죠.
네.
처음에는 프로여야 한다, 맞다, 맞다, 이게 경제구나라고 생각했는데 거기서 하는 행동들 자체가 컨셉을 만들어서 가짜의 나를 만들어서 물건을 파는 거잖아요. 그럼 그 후기도 가짜죠. 안 써봤잖아, 내가. 그 후기도 가짜고 그 가짜의 나도 만족스럽지 않잖아요. 근데 자기 입장에서 만족스럽진 않지만 결과를 내서 만족을 하면서 내가 성취감을 느끼기도 했죠. 이게 내 직장인가 라고 생각하고. 근데 나중에 큰 계기가 있어서 약간 좀 내면적 변화나 자각을 맺게 된 계기가 있는데 그게 뭐예요? 왜 갑자기 채털리 부인이라는 그런 거에 대해서 지우지 않고 있었는데 쪽지 하나를 받죠? 무슨 쪽지를 받아요?
자기가, 자기가 후기로 썼던 뽀송인가?
음.
그거가 알고 보니까 독성 물질이 있어서.
가습기 살균제.
네, 그래서
매일매일 쓴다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아이가 어, 호흡기 질환을 했고 합당한 보상도 받지 못하고.
한 명 죽고.
근데 아이가 아픈데 합당한 보상이라는 거 애초부터 불가능하죠. 그러면서 걱정을 하면서 매일 쓰셨다고 했는데 괜찮냐고 했죠.
네.
그걸 듣고 어떻게 반응해요?
그걸 듣고 처음에는 이 사람이 따져서 자기한테 올까봐 무서워갖고 두려워서.
음. 무서워갖고. 음.
근데 그러다가 나중에 얘는 날 따지는 게 물어본 게 아니고 그냥 날 그냥 후기자로 봐서 걱정하고 피해 본 거를 걱정하고 있어요.
걱정해가지고. 진정성을 가진 사람이라서 나를 더 문제를 저기 뭐냐 무슨 일이 없는지 한번 물어본 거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얘는 채털리 부인이라는 그 사이트를, 사이트가 아니라 그 자기 아이, 아이디로 된 블로그를 없애버리잖아요. 그 무슨 의미예요?
네.
왜 없애요? 망했을 때도 어, 어, 없애려고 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왜 없애? 다시 또 문자 받을까 무서워서요?
근데 그것도 있겠지만 양심 때문에.
음, 그냥 부끄러워서. 나중에 또 활성화해서 이런 식으로 돈을 벌려고 했는데 그냥 그렇게 한 것이 나 자기 스스로 너무 어, 자각이 된 거죠. 하고 싶지 않다. 거짓의 나로 살고 싶지 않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채털리 부인이라는 책을 좋아해서 채털리라고, 채털리 부인이라고 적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책을 다시는 읽지 못했잖아요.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해요? 왜 못 읽었을까?
그 말 그대로 처, 그러니까 처음에는 얘가 좋았는데 이렇게 경험을 해보고 채털리 부인대로 이렇게 썼다 보니까 그 책을 읽으면 그 경험이 떠오를 것 같아서.
어, 그때 그 문학을 좋아했던 자기 자신이 아니라 거짓 컨셉으로 남을 속였던 자신이 떠오를 것 같아서 고통스러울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되게 쉽게 써져 있지만 여러 가지를 담고 있죠. 우리는 막 이렇게 컨셉을 해서 티비에 나오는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뭐 햄부기로도 나오고 막 누구지? 어, 닌자 오밍으로도 나오고 막 이렇게 재밌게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막 그 청담동 엄마도 막 이렇게 얘기하고 막 그러니까 그 사람은 누구한테나 피해를 주는 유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기 자신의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러 가지 자기 자신을 컨셉으로 해가지고 세계관이 다른 걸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진짜 내가 없다고 생각이 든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직업이든 그 직업을 가지면 그 밝은 면만큼 어두운 면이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사회적으로 누가 민서한테 돈을 준다. 그러면 그 사람이 원하는 걸 해주는 게 맞잖아요. 근데 그게 자기의 가치관하고 맞지 않으면 할 수가 없죠. 근데 나는 진실을 얘기해야 되는데 내가 해보지도 않은 후기를 쓰고 그 후기로 인해서 사람들이 피해를 받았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죠. 되게 어줍지 않게 도덕성 있는 척 하지 마라. 당장 먹고 살 일이 없는 사람은 그래도 해야 한다. 그러니까 경제 속에 속해 있는 나 자신하고 그냥 인간으로서의 나 자신이 되게 충돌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난 이거 하고 싶지 않은데 내 가치관에 맞지 않은데 이거를 해야 하는 상황이 세상에 있을 수 있죠. 그런 선택을 할 수 있으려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예요. 선택을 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뭐가 너한테 일을 주어졌는데 이 일 아니면 할 수 없으면 민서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내가 원하는 일이 있는데 이 일을 하고 싶지 않을 때 내 가치관에 배척되는 일이 있잖아요. 서로 어, 대, 대조적인, 그러니까 나는 내가 살아온 삶에서 이건 아닌데 라고 있는 것에 no라고 할 수 없어요. 민서가 공부를 안 하거나 문해력이 부족하거나 뭔가 능력을 갖추지 않으면 그냥 그대로 해야 돼요. 되게 억울한 일이죠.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당연하지. 돈을 줬으면 성과를 내고 효율, 효율적으로 살려, 살아야지, 효율적, 효율성이 있어야지 사람을 쓰는 거잖아.
네.
내 돈을 쓰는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이게 사회로서의 경제라는 거는 그 사람이 그 사람처럼 살아가는 걸 원치 않아요.
어.
그냥 그 사람이 부품으로서 내가 원하는 걸 해주는 걸 원하는 거죠. 여기는 그냥 컨셉으로 뭐 채털리 부인이 나왔을 뿐이지 우리는 계속 컨셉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민서가 무슨 직업을 갖게 해도 그 직업 자체가 민서 자체를 대변하진 않아요. 해야만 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지 않나요?
네.
뭐 아이들이 뭐 세상이 나를 몰라주고 뭐 학교에서 나를 몰라주고 이 학교 집단에서 내가 온전치 못한 직업을 갖, 아, 그러니까 직업이 아니라 그 상태고 막 이런 거에 대해서 막 내가 화가 나잖아요. 그리고 나서 직장에 가면 학교가 얼마나 천, 천국이었는지 알게 되지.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할 수가 없어. 왜? 너, 나의 이 거대한 사회의 부품으로서의 쓸모없음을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렇다고 쓸모있게 뭘 하지도 않아. 그거 너무 어렵잖아요? 어, 선생님도 맨 처음에 뭔가를 할 때 되게 힘들더라고요. 되게 개성이 강한 편이라서. 내가 이렇게 쓸모가 별로 없구나. 쓸모가 없는데 쓸모 있어지려고 하는 노력이 내가 아닌 것 같구나. 나를 깎아 먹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고통스러웠던 기억이 있어요. 이해돼요? 우리 민서 이거 보고 가장 뭐가 재밌었어요?
네.
가습, 가습기 피해자 그 부분을 되게 재밌어 하던데. 아, 재밌어 한다는 게 아니라 놀라워 하던데.
어떤 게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컨셉 잡는 거.
컨셉 잡는 게 옛날 생각도 못한 일이에요?
네.
어. 그래서 블로그 마케팅을 믿지 않아요?
네.
근데 유튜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 사람이 그 많은 걸 다 써봤을까? 그리고 그 많은 걸 다 제작하고 제작했다고 얘기할까? 그렇게 생각해요? 선생님 이런 댓글 알바 같은 거 한 적 있거든요. 그 댓글 알바라는 게 이제 내가 썼는데 이제 좀 길게 쓰래요. 물론 내가 사용은 했지. 길게 쓰면은 거기에서 만 칠천 원 정도 포인트를 주고. 그러니까 물론 이건 진정성은 있지만 길게 쓰라고 해서 길게 쓰는 거니까 나쁜 점은 얘기 안 하고 좋은 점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백 퍼센트 도덕성은 아니겠네요. 그렇죠? 민서는 진실의 가치를 어느 만큼 생각해요? 무조건 진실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왜요?
또 진실이 때론 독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때도 있으니까. 그래서 민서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를 학교 다니고 뭐 책을 읽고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걸 좀 확립을 하고 사회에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것도 모르고 나는 여기 있을 사람이 아니야 라는 말에 되게 매몰돼서 그러면 넌 여기 있을 사람 아니면 어디 있어야 되는 건지. 그렇잖아요. 뽑아주지도 않는 데다가 들어간 회사는 이제 막 중소기업을 막 조소기업이라고 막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되게 엉망진창이고 막 저기 뭐야 할머니가 와가지고 그 집, 그거 그 회사 세운 남편의 부인이 와서 갑질하고 딸이 와서 갑질하고 사위가 와서 갑질하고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의사소통이나 이런 게 체계적이지 않아서 그래서 항상 되게 고통스러워하는 그런 유튜브도 선생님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데 가도 어차피 하긴 해야 되잖아요. 기능을. 그러니까 기능으로서의 나, 사회적으로서의 나와 정말 나, 진짜의 나는 되게 다르죠. 그럼 민서도 친구로서의 민서랑 민서 자신으로서의 민서가 되게 다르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자기가 자기가 돼가면서 일을 하는 사람 진짜 축복이죠.
음.
그게 반 정도는 맞거든요, 선생님은. 선생님 하는 게 나의, 내가 가진 특징의 반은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 되게 유쾌하게 할 수 있는데 정말 할 수 없는 직업을 막 이거밖에 할 수가 없는데 그 나의 반밖에 안 되는, 반, 반의 반도 안 되는 직업을 또 잘 못해. 그건 되게 힘든 일이죠. 돈이라는 게 되게 숭고한 일이에요.
음.
엄청 힘들고. 이 가만한 나날을 한 문장으로 하자면?
경진이의 어떤 나날이에요?
고난한.
고나, 고단한 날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럼 경진이의 불안하고, 어, 불안하고 외로운 성장통. 좀 커 가지, 가지겠죠. 근데 그렇다고 뭐, 뭐 과장이나 계장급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뭐 생각이 없어서 열심히 일하는 건 아니에요.
음.
해야 되니까. 사람이 가장의 무게라는 게 있잖아요. 해야 되니까 하죠. 해야 되니까. 그 사람은 뭐 양심 없고 도덕성 없고 가치관 없나요? 해야 하니까. 그래서 아니기를 바라지만, 그러니까 막 이런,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죠. 그렇잖아요. 호흡기 질환은 이 걸릴 만한 제품을 홍보해가지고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지만, 얘도 알고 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뭐 용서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거 좀 안타까운 얘기를 할 수 있다. 거대 기업과 그냥 자기를 잃어가는 이십 대 여자의 아이들의 이야기죠. 그게 이제 의미가 있다. 그래서 되게 내면 중심으로 서술되어 있어가지고 어렵지 않게 돼서 되게 공감할 수 있, 있죠. 민서가 중학생으로 보기에는 이 언니를 공감할 수 있어요?
네.
음. 어떤 점이 가장 매력 포인트였어요?
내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거.
음, 같이 자각을 하고 없애버리죠. 채털리 부인을 없애버리는 거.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예린이라는 사람은 어때요?
처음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얘가 제일 똑똑했구나.
음, 좀 가엽죠. 자꾸 거짓말을 하라고 하니까 진실되게 썼, 썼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은. <laughs> 그리고 막 어, 자기를 인정해줘야 하는데 인정 안 해주니까 막 뭐라고 하는 그 홍성, 홍석식도 되게 특이하죠.
식.
자기의 그 자기의 매력이 도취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사회가 원하는 것도 못하고 자기 자신이 되게 충만한 사람이고, 어떻게 보면 멀리서 보면은 얘가 적응 못한 것 같지만 예린이가 그냥 자기 자신에 되게 뚜렷하게 뭔가 가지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죠? 그렇지만 회사에서는 쫓겨났네요. 괜찮아요? 쫓겨났는데?
저게 적성에 안 맞는다고 했으니까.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았겠죠?
네.
근데 그게 적성에 맞는 일이 세상에 있을까요? 나는 그런 거에 대한 궁금증이 항상 있어요. 적성에 맞는 일이 세상에 있을까요? 민서의 적성에 맞는 일은 뭐 같아요? 머리 이렇게 좀 해봐. 민서한테 적성에 맞는 일은 뭐죠? 아이돌도 심지어 씨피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막 밝은 빛만 나올 것 같은 아이돌도 어두운 면이 있는데 민서는 어떤 일이 적성에 맞아요? 이런 일은 좀 할 수 있겠다. 그런 거 없어요? 정지화면 아니야. 이런 일은 나도 할 수 있겠다.
어, 글쓰는.
글 쓰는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게 가장 재밌어요? 어떤 글이요? 웹툰이요? 그러면 어떤 글이요?
소설.
소설 같은 거? 그게 가장 할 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자주 해도? 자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이게 모르는, 이거는 막 저기 수능 특강이나 모의고사에서 등장한 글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막 그냥 단편집을 선생님들이 주실 때가 있어요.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이걸 읽어봐라. 이렇게 할 때는 생각을 해야 되죠. 이 사람의 뭐 시점이나 주제나 문체, 그 다음에 갈등, 그 다음에 심리 변화, 그 다음에 상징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봐야 돼요. 근데 아무런 자료가 없거든요. 아무런 자료가 없으니까 그거를 바탕으로 선생님이 만들어내거나 아이들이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근데 아이들이 생각하는 게 잘못 해석할 수 있잖아요.
네.
물론 학교 선생님이 읽어보라고 하고 알려주시긴 하는데 너무 바, 많, 많잖아요, 수업이. 그래서 되게 깊이 있게 평론을 해주시진 않지. 그래서 이제 그런 능력을 스스로 민서가 갖춰야 돼요.
네.
그러니까 주제가 뭐고, 갈등이 뭐고, 문체가 뭐며, 문체는 이제 말을 길게 하나 짧게 하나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상징성, 그 다음에 심리 변화 이런 게 어떤 건지. 특히 제목 같은 걸 잘 보는 건 중요하죠. 그럼 되게 고단한 날이잖아요. 근데 왜 가만한 날이라고 했을까요?
반어적으로 사용.
음, 사람들한테 임팩트를 주려고? 아니면은 중의적인 의미가 있을까요? 겉으로 보면은 문제가 없죠. 회사 입장에서는.
음.
근데 자기 입장에서는 항상 불안하고 외로운 거지.
네.
프로가 되라. 이 말 좀 잔인하지 않아요? 프로가 되라는 건 뭐예요? 민서 보고 프로라.
거짓말하고
어? 거짓말 하라는 건 아닌데, 프로가.
요 직업을
여기에서는. 회사의 보탬이 되라.
네.
어. 그게 꼭 선생님 보고 프로가 되라는데 선생님이 거짓말 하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프로가 된다는 거는 회사에 쓸모가 있어져라. 그죠? 유능해져라. 이런 거죠. 좀 가혹할 수 있죠. 근데 돈을 받는 입장에서는 돈을 내가 받으니까 당연히 그 사람이 하라면 하, 할 수밖에 없죠. 근데 그렇다고 자영업이나 뭐 만약에 민서가 작가를 하거나 이런 일은 또 그렇다 눈치를 안 본다고 생각해요? 안 사서 안 보면 땡이죠. 날 안 찾아오면 땡이에요. 그게 더 무섭지 않아요? 나를 고용해주는 사람은 날 고용해주는 사람만 만족해주면 되지만 소비자를 아예 만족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더 무섭죠. 그게 더 가혹할 수 있고. 이건 가만한 정도가 아니에요. 폭풍의 나날이에요. 이 책은 몇, 몇 살 아이들한테 읽으라고, 이거 초등학생 애들도 읽을 수 있어요.
네.
어렵지 않아요. 어떤 사람한테 읽어보라고 하고 싶어요?
학생.
어떤 학생?
그냥 학교 가기 싫은?
학교 가기 싫은 학생이 읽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왜요?
더 힘든 사회가 있다.
<laughs> 더 힘든 사회가 있다는 거 알려주고 싶어서? 민서는 학교 가기 싫진 않아요?
네.
학교 가는 거 좋아요?
아니요.
보통?
네.
왜요? 어떤 점이 제일 보통이에요?
그냥 버스 타고 가는 과정이 너무 네.
어, 그게 싫어요? 음, 학교 자체는 괜찮고요?
네.
어, 그렇군요.